오늘은 한 가지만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부 인사들의 발언이 정말로 국민들의 귀를 의심하게 합니다. 이 망언도 이런 망언이 없습니다. 김문수 장관이 국감장에서 일제강점기 선조의 국적은 일본이라는 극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내선일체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김광동 진실과 화해위원장, 이것도 진실과는 거리가 멀게 5.18 북한 개입설을 또 꺼내들었다고 합니다. 미친 거 아닙니까? 박지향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의 국민 수준이 1940년대 영국보다 못하다. 본인이 그럴지 모르지만 국민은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역사 왜곡 헌법정신 부정이 국민들이 인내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국가 정통성을 훼손하는 친일 뉴라이트 바이러스를 공직에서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합니다. 대통령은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는 이런 망언 일삼는 인사들 즉각 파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식 사과하십시오. 우리 민주당은 역사 부정 세력이 다시는 발을 붙일 수 없도록 관련 법안들을 신속하게 정비하겠습니다. 우리 원내에서도 전에 우리 냈던 법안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반국가적, 반국민적 언행하는 사람들은 공직을 할 수 없게 그 법안을 지금 저희 낸 걸로 아는데 최선을 다해서 빨리 처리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